2D 스케치 클릭을 하고 정면도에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먼저 저와 동일하게 직사각형을 그리고 치수 기입을 하겠습니다. 가로의 크기 50, 세로의 크기 20, 그 다음 중간점에 원을 하나 그릴게요. 이 원의 크기는 20. 가장 위쪽에 미러. 미러 패턴은 대칭축을 기준으로 선택한 객체를 대칭 복사하는 기능입니다. 미러 클릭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창을 보면 선택, 미러 패턴을 적용을 할 객체를 선택을 하는 기능이고, 미러 선은 대칭 복사를 할 기준이 될 대칭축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선택 옵션 파란색으로 활성화가 되어 있죠. 객체를 선택을 하라는 뜻이겠죠. 그러면 미러를 적용을 할 선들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영역을 만들어서 객체를 선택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미러 선 클릭을 하고 오른쪽에 있는 선 대칭축 만들겠습니다. 클릭. 그리고 적용. 그 다음 종료. F8번 대칭 구속 조건에 의해서 F9번 숨기고 왼쪽에 있는 원본 객체의 크기가 변경이 되면 대칭 구속에 의해서 오른쪽에 복사되어진 객체들 또한 변하게 됩니다. 미러 패턴의 경우는 이렇게 객체를 선택을 하고 delete 키로 바로 지울 수가 있습니다.